안녕하십니까, 이용호 회계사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최저한세 조정계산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이 그 조세특례제한법에 따른 각종 공제 감면세액, 뭐 예를 들자면 그 조세특례제한법상의 각종 투자세액 공제, 생산성 향상 설비에 대한 세액 공제, 연구개발 설비 투자세액 공제, 뭐 근로자 복지증진에 대한 투자세액 공제 등이 있고요. 또 고용창출 투자세액 공제, 이월 공제액도 있을 겁니다. 거기다가 이제 예, 여타 나머지 세액 공제, 고용증대에 대한 세액 공제, 사회보장보험료에 대한 세액 공제, 그 다음에 근로소득 증대 세액 공제 이런 것들이 있죠. 그래서 감면세액 중에서 이제 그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 등이 있죠. 그 공제세액 중에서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는 중소기업은 알앤디 세액공제는 최저한세 적용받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중소기업 외법인을 갖다 모아서 최소한의 세금을 내게 한 제도죠. 물론 최저한세 개념을 잘 아시겠지만 그래도 조금 설명을 드린다면, 최저한세는 첫 번째가 둘 중에 max죠. 최저한세라는 것은 다음에 일과 이 중에 둘, 일이 뭐냐면 이제 각종 감면 후의 법인세입니다. 요게 이제 일 번이죠. 여기 나온 요걸 말합니다. 이제 법인세 산출세액에서 빼기를 한번 빼보는 거죠. 최저한세 적용 대상 감면세액과 공제세액을 빼보는 거예요. 지금 제가 말하는 전부 다 하죠. 그다음 두 번째가 이제 각종 감면 전의 과세 표준에다가 곱하기 뭐죠? 최저한세율이죠. 법인세 과세 표준에다가 여러분들 거의 없습니다만은 뭐 조특법상에 준비금 손금산입액이 있으면 지금 없어졌어요. 거의 없는데 준비금 손금산입액 원위치하고 뭐 조특법상 입금불산입 원위치하고 이런 거예요. 공장 양도 차익 정에서 여기다 곱하기 최저한세율 하는 거죠. 최저한세율을 중소기업 법인은 칠 퍼센트고 대기업은 십에서 단계별로 십사 퍼센트인가요? 이렇게 적용하도록 되어 있다는 얘기죠.
그래서 계산 결과 요거 각종 여기 요게 이제 이 칸에 이 번이고요. 여기 요 칸에 이제 삼 번이에요. 그러니까 이 번 칸, 이 삼 번 칸보다 크면 최저한세 적용 안 받는 거죠. 그럼 그냥 이 번을 내고 마는 거죠. 문제는 이제 삼 번 금액이 이 번보다 더 클 때, 이때는 최저한세 걸린다는 얘기죠. 요게 더 클 때, 이럴 때는 삼 번에서 이 번을 뺀 금액만큼 조정을 한다, 조정감을 한다는 얘기죠. 이 감의 내용은 뭐 준비금 지금 없으니까 부인하고 세액공제 감면을 갖다 포기시키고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럼 세액공제 감면을 포기시키면 감면은 이월 되진 않지만 세액공제는 오 년간 이월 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. 이해가시죠? 그렇게 해서 조정 후 세액을 구하는 거예요. 여러분, 그래서 이 조정감을 하고 난 뒤에 어 지금 이 그 파트를 여러분들 앞에 세액공제 명세서 강의를 듣고 듣는 분들은 제가 그때 말씀드렸는데 이 조정감을 다 반영한 후가 세액공제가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이걸 감안해서 팔 호 양식에 삼 호 양식을 작성하고 팔 호 양식에 뭐죠? 예, 갑지와 을지를 작성해서 완결되는 그 구조를 된다는 얘기죠. 자, 그럼 가겠습니다. 자, 왼쪽에 이 내용은 뭐 저기 회원기업 설명이니까 별 중요치 않고, 자, 여기 이 번에 각종 감면 후 법인세로 갑니다. 소득금액 조정합계표상에 입금산입 손금산입을 더하고 손금산입 입금산입 뺍니다. 그래서 조정 후 소득금액 구하고, 어, 최저한세 특별대상 준비금, 준비금이 없어요. 특별상각비도 아주 특수한 범위에 있죠. 그래서 요 금액이 그대로 이 이 번 금액은 이걸 원위치하지 않고 건드려오는데 여기에 이제 삼 번 금액을 다시 원위치하는 개념이죠. 자, 여기에요. 조금만 이제 조금만 내려올게요. 여러분들 글씨가 잘 안 보이지가 않아서. 자, 그러면 여기에 이제 이 번 금액의 최저한세 금액은 여기에 그대로 내려오지만 삼 번 금액 여기다가 다시 플러스해서 오는 거예요. 없는 상태로 되돌리는 거예요. 실무에서 좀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어, 일반 법인이 손금 산입할 수 있는 준비금은 거의 없어요. 특별상각비도 별로 없다는 얘기죠.
아주 특수한 경우 있기 때문에 그게 없다고 보시면, 그래서 대부분은 같아요. 요거랑 같은데, 그냥 기부금 한도초과 더하고 이월 공제 빼면 각 사업 소득 구합니다. 요거는 준비금과 특별상업이 있다면 손금에 산입한 상태의 소득, 이건 안 한 상태의 소득이죠. 그 이월 결손금 비과세 소득 뺀 금액의 소득인데, 여기는 최저한세 적용 대상 비과세 소득 소득공제를 원위치한 거죠. 내용 자체 없는 상태로죠. 역시 이것도 없습니다. 말만 나와야죠. 그죠? 거의 대부분 다 비슷해요. 이 부분은 거의 일치한다고 보면 돼요. 이거. 소득공제를 빼고요. 여기다 최저한 적용 대상 소득 다시 원위치하는 개념, 위에 설명한 거죠. 원위치하는 개념. 그래서 과표 구합니다. 선박표준이익은 되고요. 과세표준 구하고 난 뒤에 세율 곱해서 산출세액을 구합니다. 거기다가 이제 최저한세 적용 대상 감면세액이죠. 팔 호 양식에 아까 설명드렸죠. 최저 적용 대상 감면세액이죠. 갑지에 제 이쪽 생각나죠. 팔 호 양식 갑지에 이쪽에 있는 금액 있잖아요. 그 금액을 그대로 옮겨 적는 거예요. 소개를 갖다가. 여기는 감면이고 여기는 공제죠. 그 금액을 갖다가 옮겨 적는 거다. 합계 금액 옮겨 적는 겁니다. 뭐 이 숫자들은 조금씩 이러면 바뀔 수가 있어요. 요 내용들은 숫자가 왔다 갔다 해서 바뀔 수가 있습니다. 번호가 있죠. 그래서 이제 구하고 요게 이제 차감세 구한 것이 요게 이제 뭐라냐 이제 각종 감면 후 법인세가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요 세율은 최저한세 아까 말씀드린 칠 퍼센트, 뭐 대기업은 십 퍼센트부터 단계별로 하는 거죠. 요구하는 거죠. 그래서 이 금액이 이 금액보다 적으면요, 이만큼 더 내니까 이 경우는 조정감이고 뭐가 아무것도 없어요. 내용 자체는. 그대로 인정받는 금액 검토할 필요가 없는 거지. 이 자체 이거 그대로 오니까. 다만 이게 이제 클 때는 여기서 조정감을 한다는 얘기죠. 그 조정감을 준비금이나 특별상각비나 비과세 소득공제가 있으면 그걸 배제시킨다는 얘기죠. 근데 실무에 잘 없으니까 주로 이제 세액 감면 공제를 갖다 배제한다는 얘기죠. 이때 이제 감면세액은 배제시키면 이월 되지가 않기 때문에 그대로 소멸한 거, 세액공제는 배제하면 오 년간 이월 되는 거죠. 실무적으로 이제 보통 이제 세액공제를 배제하는 경우가 많은데, 이 중에서도 농어촌 특별세를 갖다가 농어촌 특별세를 갖다가 과세되는 놈을 먼저 배제하는 거죠. 왜냐하면 농특세를 과세되는 놈을 공제받으면 공제세액에다 농특세를 갖다가 이십 퍼센트 내게 되니까 결과적으로는 tax effect가 팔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. 근데 이제 배제는 법인세의 배제지 농특세의 배제가 아니기 때문에 배제할 때는 백 퍼센트가 다 배제하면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농특세가 과세가 되는 세액공제부터 먼저 표기하면 이 표기한 금액을 다시 이 양식을 팔 호 양식의 삼 번에 옮겨 적는 거예요. 이 금액을. 이해가시죠? 이 금액을 최저한세 정 미공제세액을 갖다 옮겨 적으면 거기서 아까 팔 호 양식의 양갈로 삼 번 최저한세 적용 배제세액이 있죠. 거기다 옮겨 적고 그래서 요 금액이 최저한세가 돼요. 이런 계산 구조입니다. 됐나요?